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케이지엠 십일월 판매 실적이 나왔습니다. 전월 대비 천백구십오 대 줄어든 삼천삼백구 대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케이지엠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은 액티언과 토레스입니다. 올해 액티언과 토레스 판매량을 보시면 토레스는 판매량이 점차 하락하다가 액티언 출시월인 팔월에 큰 폭으로 꺾이면서 월 천 대 이하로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액티언은 이천십사 년 구월 천육백팔십육 대가 판매되며 상승 그래프를 찍는 듯 했으나 바로 다음 달에 꺾이면서 십일월에는 육백구십삼 대로 토레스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현재까지의 판매 실적으로만 보면 액티언은 삼 개월 만에 판매 실적이 반토막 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럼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시월과 십일월 내수와 수출을 비교해봤습니다. 내수는 전 모델 모두 판매량이 떨어졌지만 수출은 코란도, 토레스, 액티언 차량이 증가하면서 칠백구십구 대가 더 팔렸습니다. 다만 내수와 수출을 합쳐보면 판매량이 감소되었습니다. 케이지엠은 이 데이터를 보고 첫 번째로 수출이 증가했다고 해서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되고요. 두 번째로 내수보다 수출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생각은 꼭 버리셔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얼마 전에 비디오머그에서도 이런 영상이 올라왔고 오토기어에서도 언급했던 내용인데 중국의 비와이디가 왜 상대적으로 수요가 낮은 한국 시장에 진출하는 이유에 대한 컨텐츠였습니다. 추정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한국이 세계적으로 공인된 자동차 테스트 베드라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차에 진심인 사람들이고 깐깐한 한국인들이 인정한 차라는 이미지를 가져가기 위해서라는 거죠. 한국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았다는 브랜드 이미지를 발판 삼아서 또 다른 국가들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비와이디마저도 이렇게 막대한 자금을 동원해서라도 한국에서의 중국 자동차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려고 하는데 케이지엠이 만약 내수 시장이 안 팔린다고 해서 해외 시장에서 인정받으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한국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야 해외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반면 르노 판매량 어떻습니까? 구월부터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르노의 현재 간판 모델 그랑콜레오스가 본격적으로 판매된 구월부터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일월 판매량 기준 그랑콜레오스는 르노 전체 판매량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페미차 논란과 중국차 태까리 루머 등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그것과는 달리 제품 자체의 디자인과 상품성이 좋았고 지금도 많은 시승 영상을 통해서 이 차량의 장점들이 공유되고 있고 이를 통해 홍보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 그랑콜레오스는 페미 직원 논란과는 별개로 제품 자체의 상품성을 인정받아야 하며 가격만 현대차 기아 대비 저렴하게 잘 책정된다면 높은 판매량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랑콜레오스 가격만 잘 넣으면 삼천오백에서 최대 사천오백 사이로만 나와준다면 잘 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갖춘 차량이었습니다. 그랑콜레오스는 페미 논란으로 판매 실적이 꺾여서는 안 될 중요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그동안 르노의 홍보부서 외의 수많은 직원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확실하게 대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 차량들이 주변에 한두둘 보이기 시작했고 특히 주변 차에 관심이 크지 않은 제 와이프도 운전 중에 이 차량을 보고 무슨 차인지 물어볼 정도라면 세련되고 시선을 끄는 디자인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디자인이 전체가 아니죠. 그런데 디자인뿐만 아니라 인테리어도 첨단 느낌이 나면서도 하이브리드 특유의 주행 질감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액티언은 뒤태는 매력적이었으나 앞쪽은 영락없는 토레스였고 실내는 화사한 분위기와 고급감이 있는 듯 했으나 에이브이에는 반응 속도가 느렸으며 주행 질감이나 출력 등 powertrain 부분에서는 오히려 토레스보다 못하다는 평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제까지 설명드렸던 케이지엠의 판매 실적 그리고 고객들의 반응들을 보면 그 누가 보더라도 이제는 케이지엠에게 가능성이나 희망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기아에서 준비하고 있던 픽업트럭 타스만이 내년에 출시하게 될 거라는 점에서도 지금의 렉스턴 스포츠와 스포츠칸의 판매량 감소는 예정되어 있고요. 이제는 케이지엠이 내부적으로 향후 방향을 결정할 때라고 봅니다. 시장 조사를 제대로 그리고 철저하게 해서 정말 소비자들에게 제대로 어필할 수 있는 신차를 내놓던지, 그게 아니면 지금의 유휴 라인을 활용해서 해외 완성차 브랜드의 위탁 생산을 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저는 오히려 지금 비야디가 한국 시장에서 자국 전기차를 수입해서 판매를 시작하려는 상황인 만큼 비단 비야디뿐만 아니라 다른 중국 완성차 브랜드의 한국 위탁 생산을 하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케이지엠에서 한때 내세웠던 Korea Great Mobility 이미지는 맞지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과 같이 경쟁력이 없는 차량들만 가지고 계속 판매를 이어나간다면 결과는 뻔할 것입니다. 사천 명이 넘는 케이지엠 임직원뿐만 아니라 이와 연관된 협력업체 그리고 그 직원들의 가족들을 생각한다면 최대 이십만 명의 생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케이지엠의 경영은 지속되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케이지그룹은 케이지엠에 더 자금을 투자하여 신차 개발 및 판매를 통한 수익 창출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경영을 지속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하고, 이를 대외적으로 알려서 기업의 미래 경영 환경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줌으로써 주식시장에서의 긍정적인 반응 또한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케이지엠은 만년적자였던 엘지전자의 휴대폰 사업부를 철수한다는 소식이 돌면서 엘지전자 주가가 십이 퍼센트 급등했다는 사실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케이지엠에게는 현재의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에 대해서 깊은 고민이 필요하지만 동시에 빠른 결단 또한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